안녕하세요, 보이입니다. 오늘은 점프맵을 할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안 매운데?
네, 이거는 바람 점프맵 제작자 흰강아지님께서 만들어주셨고 제작기간 사 일, 그만큼 어려움. 주의! 멘탈이 약한 분은 플레이금. 나는 멘탈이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규칙, 평화로운 플레이, too many 허용, 게임 모드로 깬 것은 인정한대.
어디야?
일 단계 난이도 없음. 시작부터 덜덜해. 부스터! 나이스!
아,
야라라! 죽고 말았다 나는. 그렇게 나는 점프맵을 못했다고 한다.
아, 졸라 맵잖아!
아, 지금 제 옆에는 미친 형이 한 분 계십니다.
아, 얘가 미쳤습니다, 세상.
네, 이분, 이 형도, 이 형도 방송을 찍고 있어요. 이 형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이 형 구독장이, 이 형 구독자가 영 명이래요. 히히히.
오백 명이거든?
안 돼, 이런 젠장. 내가 점프맵을 이렇게 못할 줄이야. 보소! 이런 젠장.
내 맵으로 통칭할래?
내가 이렇게 점프맵을 못했다니. 아, 진짜 짜증나네. 이거 왜 계속 떨어지지? 네, 다른 사람들은 신경 쓰지 마세요. 친구 집에서 찍는 거라. 야하! 야하! 나는 간다. 저 세상으로 간다. 라하, 라하라.
잘 가라.
내 옆엔 친구가.
나도 해보면 안 돼?
조용히 해. 방송 찍고 있잖아. 제 친구가 방송을 찍고 있는데 몰라몰라 샬라샬라 그럽니다.
몰라 몰라 살라 살라 바보 바보.
저 정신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미쳤, 진짜 미쳤죠?
스킨이 바보야.
아, 진짜! 아, 미치겠네.
나 스킨 바보야.
내가 바, 바람방지위원회 도티님이 만드셨죠.
원펀치.
제 친구가 원펀맨 덕후입니다. 아라라라. 아, 진짜 젠장. 아, 짜증나네 이거. 이런 젠장. 과연 나는, 아, 조용히 해라 어디 좀.
줘봐, 나 할 수 있어. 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시끄러워서 죄송합니다. 아, 진짜 나 일 단계도 못, 나 일 단계도 못하는 거 아닐까? 아, 짜증나네. 진짜 바람, 바람이 진짜 짜증나네. 내가 저기까지 어떻게 깼는데!
누나, 나 살려줘.
네. 일 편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누나.
그래, 계속 가는 거야. 잠시만요.
우유도 없냐? 우유 없냐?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부탁입니다. 부탁해요. 좋아요 많이 많이, 구독 많이 많이. 악플 눌러주지 마시고 선플만 많이 달아주세요. 지금 미친 사람이 옆에 있어요. 그럼 저는 이만 뿅.